안녕하세요. 저는 혀누티비의 현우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것은 삼겹살 모양 젤리. 뚜루뚜뚜뚜. 개봉 박두. 자, 다음 한 겹이 더 있어요. 여기. 이거까지 뜯어볼게요. 일단 이렇게 한번 잘라봤, 뜯어봤는데요.
모기를 만져본
촉감은 기죽 젤리 같습니다. 구우면은 설탕물이 돼서 망하고요. 맛을 보겠습니다. 한번. <coughs> 자, 왜 이렇게 안 들켜지? 아, 여기부터. 오케이. 이거 먹고 손 닦아야 될 것 같네요. 끈적이 장난이 아니에요. 아, 비계까지 다 붙어있네. 오, 떼기가 너무 힘드네요. 잠시만요. 일단 하나를 뜯어봤는데요. 한번 맛을 정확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떨어져, 떨어져. 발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, 예. 먹어보도록 하죠.
제가 내는 만큼 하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부모가 대표가 될 테니까 <laughs> 대표님한테.
부모가 대표가 된디야.
근데 만약에 저한테 뭐 아니 어떤 뭐 필요하면
달아요. 당연히 삼겹살 맛은 아니고요.
해가지고
약간 뭐 딸기 치약?
그러니까 요즘 했었어요.
그런 맛인 것 같아요. 여러분도
그리고 이제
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시고 삼겹살 젤리 꼭 한번 먹어보십시오.
여러 가지 이제.
그럼 안녕.